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주말을 맞이해서 칠봉이 팀장이 다시 한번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는데요. 전세계 일 등 먹거리가 무엇입니까? 지금 현재 에이아이입니다. 이에 따라 전세계 금융시장의 안전자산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정부의 핵심 대표 수혜주이기도 하고 이에 따라 주도주인데 조정을 기회로 삼으셔라. 독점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완벽히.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카카오는 이제 조정을 받더라도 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네이버 단기간에 많이 올랐죠. 여기 보시면 신고가 이십구만 팔천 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황금선이 이십 일 이평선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단기 이평선 오 일선, 십일선은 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강한 프로그램의 매수세와 여기 보시면 이 증권사들의 지속적인 이 매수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뭐 미래에셋, 키움, 삼성, 이에 따라서 신한투자증권까지도 이러한 상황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는 가운데 네이버 또한 카카오도 마찬가지 주가의 방향성은 똑같이 흘러가고 있죠. 이제 다음 주 다시 한번 더 주봉이 시작이 되는 이 시점에서 삼 주 동안 상승을 하고 카카오는 이 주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부터 다시 또 좋아질 만한 이런 이슈, 모멘텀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오늘 가지고 왔으니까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끝까지 보시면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을 실현해 드립니다. 증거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왜 칠봉이가 폭등과 돈다발을 요렇게 외쳐드리는지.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주가가 상승할 때도 영상 올려드려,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매일같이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 실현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 꼭 좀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마찬가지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조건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한 칠봉이의 실력 끝까지 믿고 따라오셔도 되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한번 길게 보시면요. 지금 주가의 방향성, 이 바닥을 다지고 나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 매물대가 다 소화가 된 뒤에 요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굉장히 강한 시세와 더불어 신고가를 기록을 했죠. 하지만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일전에 요렇게 저항, 저항을 맞았던, 저항을 맞았던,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던 이 부분까지 얼마입니까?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여기 단기 이평선 이십일 선에 지금 맞닿아 있는데 이게 더 빠지면 오만 오천 원까지 빠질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밟고 올라갈지는 그에 따라 대응과 손익비를 잘 따지시면 되는데 그걸 칠봉이가 도와드릴 겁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 여기 한번 보시면 쫙 이렇게 줄을 그어보면 일전에 저항, 저항, 그 다음 또 저항, 이 부근, 이 황금선 이십일 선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들은 무조건 분할 매수 타점으로 들어가셔라. 삼 분할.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분명히 밟고 또 올라갑니다. 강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바닥을 다지고 나서 저점이 높아지는 가운데 이 매물대가 소화가 모두 다 되고 나서 마찬가지로 요렇게 올라갔어. 하지만 강하게 바닥권부터 올라간 만큼 현재 바닥에서 이 상승분까지 구십 퍼센트의 상승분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조정은 이십 퍼센트의 조정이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 보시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자, 나스닥 마찬가지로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피 시장의 흐름이 너무나 좋죠. 이렇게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저점을 내려가는 이런 하락에서 딱 이 지지를 받고 나서 이 하락이 마감된 이후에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나서 마찬가지 코스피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분에서 어느 정도 강하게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삼천백 포인트를 찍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이 상승에서 한 번 더 요렇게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밟고 또 밟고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네이버 카카오 일주일 전에도 이 주 전에도 십 일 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 영상을 요즘 삼 일 전, 오 일 전 그리고 나서 사 개월 전에도 이 카카오 주가 방향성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올려드렸어요. 그런 네이버와 카카오 왜 올려드렸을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요렇게 올려드린 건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핵심 바로 조선, 방산, 원전, 조방원, 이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과 완벽한 주도주로서 유월 달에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조선 많이 올랐죠. 방산 많이 올랐죠. 원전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이 에이아이 산업 발전에 따라서 이 전력이 핵심 수요로 자리를 잡으면서 글로벌적인 모멘텀이 붙으면서 미국, 유럽, 우리나라까지도 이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의 이 대시세가 시작이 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오른 만큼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한 겁니다. 계속 올라갈 수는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에이아이 산업 반도체의 핵심 대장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한번 보세요. 강하게 상승했다가 요렇게 삼십만 원 round figure까지 딱 찍히고 조정이 마찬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이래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현재 외국인이 던지는 물량을 개인들이 계속 받아먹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 하지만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지금 금요일날 시장이 힘듭니까? 코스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코스닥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밖에 안 빠졌어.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 카카오 너무 많이 오른 거 대비해서 빠진 게 크게 빠졌습니까? 여기까지 빠졌어요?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루짜리 그냥 하락률이다. 유월에 오른 거 대비 조정이 크지 않습니다. 이 말을 왜 할까요? 힘들어하지 말라고요. 덤덤하게 지켜보시라고요. 힘들어하는 것 때문에 칠봉이가 마음이 아파서 요렇게 이렇게 구독자가 만 팔천여 명이 넘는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의 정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산업 육성하겠다, 키우겠다 이러한 가운데 글로벌 빅테크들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에이아이의 독보적이고 독점적인 기업, 돈이 깡패잖아요. 자금을 쏟아부을 수 있는 기업, 쏟아붓고 있는 기업, 바로 우리나라 핀테크 기업들 어디가 있습니까? 네이버, 카카오입니다. 에이아이 하나로만 보더라도 이 조정이 그렇게 큰 조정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카카오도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지금 카카오페이도 그렇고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엮여 있죠. 마찬가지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면 더즌 어떻습니까? 이 강한 세력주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지금 다시 한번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 지금 다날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바닥을 다지고 계속 신고가를 보여주는 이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딥마인드는 투자 경고를 먹었죠. 마찬가지로 너무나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인데, 이에 대장주 우리는 무조건 주도주 네이버, 카카오만 집중 공략하면 되는데요.
칠봉이가 왜 주도주 전문가이냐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이월 십사일 날 한화와 두산 에너빌리티, 과거에는 화려했지만 투자자들에게 외면당해 기억에 잊혀졌던 기업들, 시장은 이런 기업에 손짓을 하고 있다. 이월 십사일부터 다시 한번 화려한 부활을 준비해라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한화와 두산 에너빌리티 이월 달부터 언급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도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딱 보시면은, 자, 이제부터는 이월 십오일 날에도 여기 시총을 확실한 대기업들이 시총을 올려내는 기간이다. 두산그룹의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그룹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높아서 사지도 못할 종목군들이 계속 올라가서 개인들이 소외되고 사지 않을 수도 없을 정도로 올려내고야 말 시간입니다라고 말씀드린 이 종목군들 어떻게 됐습니까? 보시면은 자, 이월 달부터 언급드린 두산 에너빌리티 어떻게 됐습니까? 이월 달부터 말씀드려서 이 완벽한 이 대시세를 다 안겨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의 핵심 대장주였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월 달부터 말씀드려서 진짜 백만 원 찍게끔 다 말씀을 드렸어요. 미리미리. 그러니까 얼마나 편하게 안겨가셨습니까? 칠봉이가 이월 달에도 계속 특급 예언으로 예언 하나 하지요. 지금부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직행하는 코스다. 수급이 블랙홀처럼 들어갈 거다. 계속 올라갈 겁니다라고 말씀드린 종목이 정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백만 원을 찍어요. 갑니다. 요렇게 그럼 이러한 신고가까지 미리미리 잡아가지고 칠봉이가 카카오 일봉 차트 변곡맥점의 자리가 왔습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자, 카카오와 변곡맥점 마찬가지로 요렇게 같이 카카오 드릴 때 카카오페이까지 똑같은 흐름으로 가니까 요거는 같이 드시면 된다. 그러면서 말씀드린 바로 유월 구일날 시그니처라는 종목으로 오전 여덟 시부터 사천여 명이 넘게 보시면서 카카오와 시그니처 또 뭐가 같이 가겠냐, 카카오페이까지도 요렇게 두 개 다 같이 드렸습니다. 드리니까 이 편하게 요때부터 잡아드려서 이 시세를 다 안겨드렸고, 그 이후에 자, 이재명 정부의 카카오 신도시의 육천억 원의 에이아이 허브를 구축하겠다. 김범수 의장이 직접 나와가지고 얘기하고, 마찬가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자, 카카오까지도 다 말씀드리면서 두나무 업비트 코인 거래소 운영사죠. 두나무의 지분을 카카오가 가지고 있어요. 이재명 정부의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핵심 라이센스까지 카카오페이, 카카오, 카카오뱅크까지 이러한 종목군들 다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미국 스테이블 코인 법안 지니어스까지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실시간적으로 맥점, 타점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문자 주시면은 딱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네이버까지도 지금 무조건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공부방에 직접 들어오셔가지고 칠봉이 영상 보시면서 공부방에서 멘탈 잡아드리면서 다 맥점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가장 맥점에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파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칠봉이가 딱 알테오젠도 일전에 매도 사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꼭대기 매도 사인 사십이만 원, 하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도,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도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 수익 어마어마하시죠. 꼭대기 매도 사인 딱 드리고 그 다음 추천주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오신 분들은 자, 요렇게 유월 십칠일에도 자, 알테오젠 매도 사인을 주셔서 아주 고점에는 팔지는 못했어도 이렇게 알테오젠 끝까지 끌고 와가지고 사백사십 퍼센트 이런 수익이 다 나셨습니다. 이러한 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칠봉이가 네이버 카카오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겁니다. 왜? 갈롬이니까. 이슈, 모멘텀 너무나 좋으니까 실적까지도. 이에 따라서 앞으로 행복한 투자되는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케어까지 다 해드린다. 완벽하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딱 하나만 문자 보내주시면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하나 보내드립니다. 들어와서 직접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세요. 왜 우리 공부방이 구독자가 많은지 명확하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 정말로 뒤늦게 들어와가지고 후회하지 마시고 백 퍼센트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들어와 보시고요. 네이버와 카카오의 성장 동력 두 가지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에이아이, 이 정책에 따라서 에이아이 글로벌 테마, 글로벌 모멘텀, 이에 따라서 에이아이와 사 차 산업의 핵심 먹거리죠. 그리고 또 하나 스테이블 코인까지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핵심 이 모멘텀이 묶여서 네이버, 카카오 같이 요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단기적인 조정에도 불구하고 네이버와 카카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높은 테마주가 아닌 이제 무엇이다? 주도주다. 이제 주도주라고요. 테마주 아니에요. 이렇게 자리를 잡는 모습을 보여줄 건데 에이아이 플랫폼의 대표주자, 개인 투자자들이 네이버, 카카오 관심을 보유, 관심과 이제 보유 비중이 높아진 점에서 지난 사 년 동안 이 부진했던 인터넷주라 최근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올해 새 이재명 정부의 정책에 따라 인터넷주는 기초 역량 개선과 테마성 호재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재명 정부의 이 내수 경기 부양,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 육성, 스테이블 코인 도입 모두 인터넷 업종의 호재로 작용이 되고 있는데요. 디지털 플랫폼과 에이아이에 대한 정부의 기대, 정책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에 관련해 가지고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는 정부 정책이 중요한 역할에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등 글로벌에서도 에이아이 가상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과거 매년 영업이익이 두 배씩 확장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네이버는 업계 최고의 실적을 유지하고 카카오도 구조조정 후 실적이 호조를 기대가 되고 있는데 네이버가 추론 능력을 강화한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델 개발을 완료해서 최근 하이퍼클로바 X와 싱크 뭐 이거 여러 가지 있잖아요. 설계, 구조, 성능 이 세부 정보를 소개하는 테크니컬 리포트를 발표하고 추론 능력은 에이아이 비서 시장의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죠. 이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네이버와 카카오 에이아이 정책 정부의 이 웃음에 일각에선 독점 우려가 되고 있다. 이 말은 뭐냐? 독점적이다. 그에 맞서서 대장주다. 이에 따라 네이버 뭐가 있습니까? 이 포털 엔진의 일 대장이죠. 카카오 메신저, 카카오톡의 일 대장이죠. 마찬가지로 네이버 지도, 거다 밴드, 이에 따라서 네이버, 카카오 다 송금 결제도 마찬가지, 우리나라 대중교통, 뱅킹, 이메일까지 안 하는 서비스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기 뭐 보시면요, 카카오, 카카오페이도 압도적으로 이 선불 충전 잔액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네이버 페이와 토스에 비해서. 지금 payment사들 중 카카오페이 선불 충전금이 가장 많은데 지금 카카오페이만 오천구백십구억 원, 일 분기에만 네이버페이 천오백칠십육억 원인데 토스에 비해서 네이버페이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페이 높습니다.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까지 지금 현재 네이버 국내 점유율 육십 퍼센트 이상 되죠. 구글이 전세계 구십 퍼센트, 광고 수익 비중은 구글이 전세계 팔십 퍼센트, 우리나라 사십오 퍼센트. 이러한 흐름에서 제 우리나라 대표 구글이 바로 네이버입니다. 마찬가지로 카카오 메신저의 일 등이잖아요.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카카오뱅크, 이에 따라 카카오페이 뭐 쪼개기 상장으로 요금 많이 먹었으나 앞으로의 방향성이 좋게 가면은 주식이 회복이 되면은 그거 다 만회가 됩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이 글로벌 에이아이 비서까지도 지난해 약 칠조 원에서 이천삼십사 년은 삼백이십이조 원으로 이 에이아이 비서 급성장할 이재명 정부와 네이버가 강조하는 소버린 에이아이 전략을 추진하기 위해 추론 모델은 필수적인데 그걸 네이버가 하고 있죠. 자본력이 깡패죠. 이재명 정부 에이아이 정책의 네이버 카카오 독점 확실한 기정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자본으로 밀어붙이고 그만큼 에이아이와 스테이블 이슈까지 이거 둘 중 하나의 모멘텀 가지고도 아직 주가는 충분히 상승 여지가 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또 이천이십일 년도에 상장 이후 기대감으로 주가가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까지도 올라갔었는데 적자 누적으로 하락했고 최근 일 분기 흑자 전환과 성장 기대감, 카카오페이의 결제 서비스가 육십사 퍼센트, 금융 서비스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 중 가장 많은 이용자를 보유하고 국내 경제활동에 삼천만 명의 팔십이 퍼센트가량이 이천사백만 명이 지금 이용하는 서비스가 바로 카카오페이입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시장도 미국 시장도 주식시장 너무나 불장이고 좋습니다. 아직 상승장 많이 남았어요. 중간중간 조정에 겁먹거나 초조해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칠봉이가 시장의 조정에 있어서 유월 말에도 요렇게 어떻게 해야 될지 혼란스러워하지 말아라. 다시 한 번 더 시장 조정이 나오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았다 이겁니다. 왜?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상승할 때의 상승률이 하락할 때의 하락률보다 훨씬 큰 현상을 지금 바로 상승장이죠. 이에 따라 조정을 하나하나 대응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쫄지 마시고 칠봉이만 믿고 무조건 따라오시면 됩니다. 카카오, 네이버 주가 차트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강한 바닥권에서부터 저점이 높아지더니 강한 상승 일 파동이 지금 조정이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에 따라 대응을 하면 돼. 하지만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요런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같은 마찬가지로 요렇게 바닥까지도 빠지는 상승한 만큼 상승분을 반납하는 하락이 나왔어. 하지만 주가라는 거는 요렇게 계속 저점을 올려주면서 어떠한 흐름으로 갈 것이다.
끼가 보이잖아. 끼가 다시 한번 더 일 차적으로 이 상승에 이 모든 매물대의 소화가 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그러니까 이 일 차 상승은 의미가 없다. 왜? 더 크게 갈 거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조정 나오면서 계속 상승하다가, 물론 상승이라는 게 조정이 나오죠. 나오면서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러한 흐름, 이러한 흐름을 보여준다 이겁니다. 결론적으로 일 차 상승 볼 거 없다. 신경 쓰지 마셔라. 이 차 상승, 그리고 또 삼 차 상승, 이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이 이제 막 카카오, 네이버 마찬가지로 이러한 흐름을 보여줄 거다. 이걸 칠봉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다 이끌어 갈 것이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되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마찬가지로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슈퍼 개미로 갑니다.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에요. 구독자가 만 팔천칠백여 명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있으면 나와보라고 하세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매일같이 수익 다 잡아드려 확실한 이렇게 이슈, 모멘텀 다 뉴스까지도 정리해서 올려드려. 이에 따라 지금 확 시장에 확실하게 이제 레전드 영상까지도 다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말에 올라타셔라. 빨리 달리는 디에스에 올라타시라고요. 조금 쉬어갈 땐 재정비 한번 하고 또 폭등하는 시장 흐름 다 나옵니다. 영상까지도 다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군들 다 보시려면, 확실한 수익 나시려면, 이에 따라 손익비 대응 잘 하시려면, 돈다발 안겨 가시려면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행복한 투자가 되니까 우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스팸 아니에요. 막 이상한 생각하시는 분들 요즘 계속 나라가 뒤숭숭 하잖아요. 하지만 믿음과 정직 신뢰로 칠봉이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 사 년 넘게 요렇게 운영해서 구독자 만 팔천여 명 넘었습니다. 그만큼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니까요. 꼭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저희 공부방 빨리 하루라도 들어오셔서 다음 주 다시 한번 한 주 주봉이 정해지는 이 시기, 중요한 시기를 같이 하시면서 돈다발 안겨 가실 분들 칠봉이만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인데 칠봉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댓글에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봉이는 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칠봉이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